옮기시죠.
오케이. 아, 근데 우리 유튜브도 좀 촬영해야 되는데.
오래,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이, 일이 많아가지고 뭐 유튜브 맨날 찍지도 못하고.
네. 뭐 찍으시죠? 오늘 말 나오신 김에.
말 나온 김에 뭐 찍을까 그러면 우리가.
네.
음, 우리 안 그래도 가죽 좀 꺼내놨는데 우리 설명하면서 이 가죽으로 만들어진 뭐 제품 이런 거 소개 같은 것도 좀 하면서 그렇게 하시죠.
네.
그러면.
이번에 우리 한 정도 더 생기잖아. 저 아미 유튜브.
아니, 안 나오셔도 돼요. <laughs>
한번 한번 살짝 나와보자.
첫 번째 가죽 먼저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러면?
유로 가죽, 펜다에서 가장 가성비에 적합한 가죽이라고 보시면 되시죠.
그쵸. 가성비가 좋다는 거는 금액이 저렴하다라는 뜻이겠죠?
네.
<laughs> 네.
저렴해서 뭐 신혼부부들도 맘 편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편하게 쓰시다가. 네.
네.
가죽에 대한 특징을 좀 볼까요, 그러면은? 바닥에다가 저희가 크게 한번, 이게 가죽의 한 장입니다.
네.
시중에서는 아마 소파로만 만들어진 걸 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를 보신 경우는 잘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가죽 자체가 특징이 엠보를 찍은 가죽이죠. 요게 소 머리 부분이고요. 요게 앞 다리 부분이고, 여기가 등하고 여기 아래가 이제 엉덩이 부분입니다. 소에서 가장 좋은 부분이 엉덩이하고 등 부분. 사람도 보면은 등이랑 엉덩이가 피부가 제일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보통 이제 등이랑 엉덩이 부분을 많이 쓰는데, 이거는 이제 엠보를 찍은 가죽이다 보니까 다리 부분 이런 데는 원래 주름이 되게 많은데도 일정하게 주름이 잡혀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이 끝부분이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무늬가 소가 살았을 때 무늬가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든 무늬거든요. 이게 이게 인위적으로 만든 무늬다 보니까 이런 끝부분이나 중간 부분의 무늬가 일정합니다. 요게, 요게 근데 비싼 가죽일 때는 이게 없습니다. 이게 끝에는 주름이 두껍거나 아예 없고 이런 데가 피부가 좋고, 그래서 얘들은 엠보로 찍은 가죽이다 보니까 이런 끝부분도 굉장히 또 일정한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재단할 때 이런 데까지 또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성비가 좋죠.
슬림하게 나오는 가죽이라서 엠보도 좀 작거든요. 그래서 터치감 같은 게 이제 좀 애기들 피부 만지듯이 좀 쫀쫀한 게 특징입니다.
맞아요. 네.
가공지는 이태리에서 하는 이태리 가죽이고, 이제 원산지 소가 실제로 살아있었던 원피 같은 경우는 이제 북미산 원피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미국산. 네. 네. 그럼 요걸로 만들어진 제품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한번.
아, 네, 한번 보시죠.
보통 유로 가죽 소파 보시면은 딱 제일 먼저 뭘 많이 물어보시나요?
네. 이태리 가죽이냐, 무슨 가죽이냐, 랑 왜 유로 가죽이 싸냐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그렇죠. 아, 그런 거.
네.
유로 가죽이 왜 가성비 라인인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소고기 먹을 때도 원산지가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한우가 비싸고 와규가 비싸고 하듯이 일단은 유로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산 원산지를 씁니다.
네. 네. 미국. 네.
미국의 원산지들이 양이 많이 나옵니다. 유로 가죽보다 더 저렴한 원산지도 있어요.
네.
브라질이라든지 더 저렴한 가죽도 있지만,
시중에는 버팔로 가죽하고 브라질산하고 엄청 많이 쓰고 있다 이가.
네, 그러니까
솔직히 보면은 진짜 우리는 그, 그 가죽 안 쓰잖아.
예. 네, 맞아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느껴집니다.
음.
한두 달, 두 달 쓰다 보면은 인도라든지 버펄로 가죽들은 물소 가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물에 사는 소거든요.
네. 음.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금방금방 이게 늘어납니다.
아, 네.
신축성이 없어요. 신축성이, 돌아오는 신축성이 없다 보니까 저희는 그래도 신축성이 그나마 괜찮은 미국산 원지를 이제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다.
네.
미국산 원지는 이제 피부가 깨끗한 편은 아니라서 이거를 표면을 갈아내고 엠보를 찍기 때문에 엠보를 찍은 가죽들이 확실히 로스율이 적습니다.
네. 네.
아까 우리가 원장을 펼쳐놓은 것도 봤지만 소의 다리라든지 배 부분은 주름이 많아서 원래 쓰지는 못해요.
네.
근데 이것까지도 엠보 처리했기 때문에 소파에 쓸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단가도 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저렴해지고.
저렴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유로 가죽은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나요?
근데 아, 나는 너무 비싼 소파는 좀 부담스럽다.
네.
특히 어린아이들 있는 집 분들은 이제 너무 비싼 가죽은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 있기 때문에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좀 어르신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물소 가죽 쓰면은 백만 원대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
네.
우리는 이제 그런 거 사용하지 않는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예 하면 안 되는 가죽인 거죠?
아,
한두 달 장사하고 끝날 게 아니니까. <laughs> 시중에서는 이 유로 가죽도 제일 좋은 가죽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 어, 맞아.
그 다음 가죽 같은 경우에는 무슨 가죽이죠?
리치 가죽입니다. 흔히 말하는 좀 통가죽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가죽이 두께감이 좀 있죠.
네.
네.
유로 가죽과는 다르게 엠보싱이 조금 더 큰 게 좀 특징이고요.
그렇죠.
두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밀리미터에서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좀 도톰한 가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리치 가죽 같은 경우는 가공을 하지만 조금 덜 가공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에 있었던 엠보에서 한 번 더 엠보싱을 한번 찍어내는 엠보인 거고, 유로는 아까 좀 엠보싱 다 일정했었잖아요.
음.
리치는 이제 엠보를 보면은 목주름이라던가 혈관자국 같은 게 다 노출이 되죠.
음. 저 유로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wet blue 상태에서 엠보를 다 갈아낸 상태에서 엠보를 찍는다면은 얘들은 어느 정도 소가 살아있는 엠보를 지켜가면서 그 위에 엠보를 찍다 보니까 소가 살아있을 때 주름들이 조금 남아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음. 리치 가죽이 유로 다음으로 비싼 거죠. 약간 네.
그렇죠. 유로 다음으로 가격대가 좀 더 있는.
금액대가 좀 어중뛰는 것 같긴 한 건데 뭐 이 뭐 이유가 있을까요?
네. 유로 가죽하고 리치 가죽의 이제 차이점은 이제 유로 가죽은 아까 말씀드린 미국산 원피를 사용했고요.
네. 네. 네.
이제 리치 가죽 같은 경우는 유럽산 원피를 사용한다는 점.
어,
미국산 원피는 식용소로 길러진 소로 가죽을 만든 것이라면은 리치 가죽부터는 식용소도 있지만 가죽을 위해서 길러진 소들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수만 마리씩 키우는 게 아니라 이제 수백 마리씩 정도밖에 안 키우다 보니까 소의 상처들도 확실히 덜하죠.
네.
가죽의 두께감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유로 가죽보다 늘어짐도 좀 덜하고 터치감은 조금 더 단단해요.
네. 네.
터치감이 단단하다는 것 자체가 내구성이 좋다는 뜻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가장 좋은 가죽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죠.
음, 이게 좀 통가죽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타사들도 보면은 이런 느낌의 가죽 되게 많거든요. 근데 차이를 솔직히 뭐 그렇게 모르겠는데 그것도 설명이 혹시 되실까요?
그쵸. 맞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유로나 리치 가죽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한 가죽을 볼 수 있긴 해요.
네. 네. 네.
가장 큰 차이점이 사용 시간이 이제 오래됐을 때 많이 느낄 수 있는데요.
네. 아, 음.
일단은 원피 자체가 좋고, 우리가 이거는 안료가 아닌 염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세미닐린 가죽이잖아요. 다른 통가죽에 비해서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통가죽이라고 하면 좀 딱딱한 느낌?
네, 맞아요.
근데 우리 리치 가죽은 부드럽잖아요.
네.
두꺼운데도 부드럽다는 게 장점이죠. 근데 통가죽이 사실상 요즘에는 사실상 유행이 조금 지났어요.
음,
소비자분들께서 이제 요즘에 좀 깨끗한 가죽 시즌에서 엠보가 작은 가죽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우리도 이제 리치 가죽 같은 경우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조금은 얇게 하면서도 엠보도 좀 작게 하는 가죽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아, 약간 내추럴한 느낌으로 지닐 수 있는 가죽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어, 그쵸.
우리도 이제 유행을 따라가야죠. <laughs> 앞으로. 네.
가죽이 두꺼우면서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운 것이 장점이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어떤 게 가죽 소파의 판도가 펜다로 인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 갖고 갔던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 리치 가죽의 시발점이었지.
아, 그렇죠.
국내 자코모부터 해서 다우닝 이런 회사들도 다 질 좋은 가죽으로 자기들 우리 따라 많이 하는데 그래도 우리 못 따라오지.
가죽 소파 브랜드 중에서 우리보다 좋은 가죽 소파 회사가
네,
우리와 그는 그는 우리도 아니 우리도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없으니까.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회사가 런칭되고 나서부터 좀 가죽의 수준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음,
옛날에는 뭐 원피를 물어본 회사도 없었고 소비자분들 오시면 보통 물어보시는 게 이태리 가죽이에요.
그쵸. 네, 네.
가공은 다 이태리에서 해옵니다. 원산지가 다를 뿐이죠. 이태리 가죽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
음,
그런 것까지도 꼼꼼히 따져보셔야 된다. 우리도 이거 바뀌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소비자분들 이해시키시느라.
아,
다음 가죽으로 넘어갈까요, 그러면?
네.
네.